안녕하세요. 저는 XILINX 코리아에서 DSP specialist로 근무하고 있는 정웅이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wireless communication이나 대부분의 signal processing 관련된 애플리케이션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목부터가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제목에서 여러분들이 생소하실 만한 단어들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ivado HLS를 이용한 Zynq 7000 All Programmable SoC 상에서 OpenCV를 하드웨어 acceleration을 이용하여 구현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도 이야기하는데 한참 걸리네요. 네, 하나하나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ivado HLS는 단순하게 이야기하자면 C2HDL 또는 C2RTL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FPGA logic fabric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HDL 코딩, Verilog나 VHDL 같은 하드웨어 description language를 이용하셔서 코딩을 하셔야 되는데요. Vivado HLS는 여러분들이 알고리즘 레벨이나 프로세스상에서 어떤 알고리즘을 구현하실 때 사용하시던 C나 C++ 또는 System C를 이용하셔서 tool이 자동으로 HDL 코드를 생성해주는 tool입니다. 그리고 Zynq 7000 All Programmable SoC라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줄여서 Zynq라고 하겠습니다. Zynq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어떤 시스템을 구현하실 때는 프로세서 device를 따로 쓰시고요. FPGA device를 따로 쓰셨는데 Zynq device는 하나의 device 안에 FPGA logic fabric과 ARM Cortex A9 dual 프로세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multi-chip을 이용하셔서 구현하시던 어떤 시스템을 하나의 칩으로 구현하실 수 있도록 나와 있는 device입니다. 그리고 OpenCV는 그러니까 오픈소스 비디오 라이브러리인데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의 대부분의 비디오 이미지 processing에 필요한 functionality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Function 개수만 해도 일단 2,500개 이상이고요. 일단 뭐 기존의 embedded 프로세서라든지 GPU에서 이렇게 사용하도록 optimize 되어 있는데 일단 뭐 사용자 수도 굉장히 많고요. 다운로드 되어서 사용된 것만 해도 500만 건 이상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비디오 processing에 있어서는 굉장히 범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쉽게 이야기하자면 여러분들이 비디오 processing에 가장 많이 사용하시던 C base의 라이브러리인 OpenCV를 Vivado HLS tool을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HDL 코드로 변환을 한 다음에 Zynq device에 구현을 함으로써 기존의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구현하는 거에 비해서 속도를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하드웨어 acceleration 개념을 구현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Vivado HLS는 제가 모두에 설명드린 것처럼 가장 간략한 개념은 C2HDL 또는 C2RTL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Vivado HLS의 경쟁력을 살펴보기 위해서 기존의 어떤 design flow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사용자가 어떤 특정 알고리즘을 구현하려고 하면 먼저 시스템 구조를 잡는 엔지니어가 C나 C++를 기반으로 해서 시스템 모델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의 어떤 function이 어떻게 구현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제대로 동작한다는 것을 C base의 그 모델에서 확인을 한 이후에 그거를 하드웨어 엔지니어한테 넘겨주면 하드웨어 엔지니어가 HDL 코딩을 직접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C base의 어떤 모델링에서 HDL 코드로 변환하는 작업에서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 엔지니어들은 대부분 C base로 작업을 하고요. 하드웨어 엔지니어들은 대부분 HDL 코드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동일 엔지니어가 하지 않는 데서 발생하는 human error라든지 그다음에 또 HDL 코딩 자체는 굉장히 하드웨어적인 개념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숙달되지 않은 엔지니어들은 쉽게 구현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Vivado HLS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시스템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C 시뮬레이션 코드 또는 C 코드 자체를 이용해서 중간에 어떤 HDL 코딩하는 작업 없이 tool이 알아서 자동으로 HDL 코드를 생성해 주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라든지 어떤 시스템 아키텍처 엔지니어가 C를 이용해서 하던 작업상에서 바로 HDL 코드, 그러니까 하드웨어 엔지니어들의 도움이 필요 없이 HDL 코드를 생성할 수도 있고요. 하드웨어 엔지니어 입장에서는 C 알고리즘을 직접 가져다가 기존에 직접 매뉴얼로 디자인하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약간의 하드웨어적인 개념으로 어떤 명령만 주게 되면 HDL 코드가 자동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시스템 아키텍처 엔지니어서부터 하드웨어 구현하는 엔지니어까지 굉장히 생산성을 끌어올리고 human error를 줄일 수 있고 개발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디자인 tool입니다. 비디오 이미지 processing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애플리케이션이 너무 다양해서 제가 예를 들어도 굉장히 일부분에 국한될 텐데요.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요즘 가장 핫 이슈가 되고 있는 automotive 쪽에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고 하면 뭐 차선 인지라든지 아니면 보행자 detection이라든지 아니면 surround view라든지, 사실 이러한 비디오 processing들은 앞으로 이제 무인 자동차라든지 이런 기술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핵심이 되는 기술들입니다. 뭐 예를 들자면 차선 detection 같은 경우는 비디오 카메라를 통해서 차선을 찍고 차선에서 그 비디오 카메라에서 어느 것이 차선이고 어느 것이 차선이 아닌지를 뭐 detection을 해서 만약에 차가 차선을 벗어나는 경우에는 알람을 띄워준다든지 아니면 mechanical하게 차가 차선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해준다든지 해서 어떤 운전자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뭐 핵심적인 기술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예를 들자고 하면 뭐 TV 스타일의 어떤 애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특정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이미지상에서 특정 노이즈를 제거한다거나 또 특정 부분을 강화한다거나 이러한 이미지 processing을 통해서 사용자가 입력된 이미지에서 원하는 정보를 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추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애플리케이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건 굉장히 제한된 얘기고요. 비디오 뭐 애플리케이션 자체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는 앞서 세미나 제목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일단 OpenCV 라이브러리가 어떤 것인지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그 OpenCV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하면 C base의 코드에서 바로 HDL 코드를 생성하여서 Vivado HLS를 이용하여서 어떻게 HDL 코드를 생성하는지 살펴볼 거고요. 또 이를 통해서 얼마나 이미지 processing 속도 자체가 증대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다가오는 본 세미나 때 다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